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일 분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밤에 가는 거 위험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모르겠네요. 괜찮나 모르겠네 이게. 사람들이 보면 저를 더 위험하게 생각하려나요? <laughs> 네. 아, 오늘 이렇게 늦게 끝나는 게 처음입니다. 이 시간에 집에 가보는 것도 처음이고, 어, 맨날 아기를 아홉 시에 재우다 보니까 버릇이 됐는지, 와, 아홉 시 넘어가니까는 눈이 막 졸려가지고, 음, 정신을 못 차리겠네요. 아, 제가 이렇게 늦게 끝난 이유는 저희 이제 학교의 acting capstone 때문인데요. Acting capstone이 뭐냐면 이제 연기학과 졸업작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번역해 보니까 졸업작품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기 전공하는 친구들은 어, 연기를 뭐 오디션장에서 당연히 보여줄 수도 있지만, 뭐 여기도 그렇지만 비디오로 본인 포트폴리오를 남겨서 그걸 이제 보여주는 용도로 사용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졸업작품을 그런 이제 연기를 이제 비디오로 찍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학교에 있는 다른 분야의 이제 전공생들이 그거를 같이 도와주는 거죠. 어, 대신에 이제 이게 미디어, 그러니까 비디오 뭐 디자인이나 프로젝트 프로덕션, 뭐 영화 프로덕션 뭐 이런 게 아니고 졸업작품으로 뭘 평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교수님들도 다 이제 참여해가지고 조명이며 뭐 아니면 어, 촬영이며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교수님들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어, 보통은 왜 학교에서 뭘 배우면 학생들한테 너희가 해봐라 이렇게 알려주잖아. 이렇게 이제 물어보고 뭐 숙제를 내주거나 과제를 해오면 그걸 이제 평가한 다음에 아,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알려주거나 혹은 알려주고 나서 이렇게 해보라고 뭐 시켜본다거나 하잖아요. 근데 이, 이번 프로젝트는 물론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교수님들이 어, 선두에 서서 뭐 세팅이나 어떤 것들을 이제 먼저 하고, 그러고 나서 그 뒤에 이제 수반되는 일들을 학생들이 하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각 분야의 슈퍼바이저들이 이제 교수님들로 돼 있고, 어, 이번 프로젝트 연출하는 것도 교수님이시고, 어, 촬영이나 이런, 어, 조명, 무대 세팅 등등을 감독하는 것도 교수님입니다. 그래서 각 교수님들이 다 세팅을 하시고 그 밑에 이제 제자들, 학생들이 실제로 그것들을 이제 손을 움직여 가면서 하게 되는 것이죠. 음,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촬영, 조명, 이제 그립, 어, 장비들 담당하는 디오피, 학생 디오피이고, 어, 저한테는 이제 그 교수님 디오피가 계시는 거죠, 슈퍼바이저가. 네. 그래서 오늘은 본격적인 촬영 날은 아니었고, 촬영 전에, 어, 무대 세팅, 그러니까 세트를 만들고 조명을 만들고, 그리고 저희는 카메라 팀 데리고 이제 카메라 장비들 세팅하는 일을 쭉 했습니다. 아, 사실은 <laughs> 뭐라 그래야 될까요? 음, 제가 이제 이 카메라를 아는 사람이면, 그러니까 저였으면 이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이제 조금, 예, 시간이 걸렸죠. 아까 여섯 시부터 모였는데 이제 열 시 다 돼가지고 이제 마무리하고 아직도 뭐 다 끝나지 못한 게 있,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아하, 좀 그랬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이게 뭐 혼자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. 영상이라는 게 늘 여러 사람과 같이 하는 거고, 그 과정에서, 어, 일을 해나가는 거니까 저는 제 역할을 했습니다. 제가 뭘 촬영하면서 이렇게 카메라나 뭐 삼각대나 뭐 이런 것들을 직접 만지지 않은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. 네, 제가 이제 디오피니까 제가 막 나서가지고 카메라 세팅하고 막 이러면 좋겠지만, 그러면 사실은, 어, 오퍼레이터나 아니면 어시스턴트들은 아예 할 일이 없는 거거든요. 그러면 문제가 되죠. 그러니까 이제 그들에게 할 수 있는 권한을 주고, 저는 제가 집중해야 될 일에 집중을 하는 그런 케이스로, 어, 움직였습니다. 일단은 샷과 샷 리스트를 보면서, 음, 어떻게 찍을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, 어, 결정하게 되고, 어, 그러면서, 어, 좀 더 컨텐츠적인 부분에서 더 이제 연기자들의 연기가 돋보일 수 있게끔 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려고 고민을 하고 있고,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디렉터가 요구했던 어떤 앵글이나 방식 같은 것들을 좀 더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하는 그런 방향으로 좀 더 움직였고, 그리고 많이 했던 거는 이제 친구들, 네, 각자 이제 역할을 맡은 친구들을 좀 더 독려하는 식으로 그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. 친구들은 이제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 처음이니까 막 엄청 익사이팅 하기도 하고 엄청 긴장하기도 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로 이렇게 있기도 한데, 그런데 쓱 가서 어때? 어때? 괜찮아? 재밌어? 뭐 이런 거 물어보기도 하고, 아, 나 할 일 없는데 뭐 도와줄 거 있어? 그럴 때 이제 어, 내일이면 너네 할 일 진짜 많을 거야. 힘을 아껴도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기도 하고, 그런 게 이제 역할이지 않나 싶어요. 그리고 결국은 내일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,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결국 이제 진짜로 할 일이 많은 건 저기 때문에 네, 내일 이제 집중을 빡 하려면 오늘은 좀 릴렉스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조금 네, 실질적인 부분은 좀 손을 놓고 있었습니다. 진짜 바쁜 거, 오늘은 진짜 바쁜 거는 이제 교수님들이었죠. 네, 저희 이제 디오피 슈퍼바이저 교수님이 이것도 챙기고 저것도 챙기느라 진짜 바빴고, 막 자기가 싸온 피자 그냥 막 먹고 <laughs> 먹으면서 막 돌아다니면서 막 이방저방 해결해주고 다니고 그랬습니다. 어, 저도 언젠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때가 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랬습니다. 사실은 여기서만 말하는 거지만 조금 불안하긴 해요. 이제 친구들이 제가 경력이 많은 것도 알고, 어, 평소에도 이것저것 많이 아는 것도 아는데, 어, 실질적으로 이제 작업할 때 보니까 별거 없더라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내일 실제로 이제 작업할 때 뭔가 제대로 보여줘야 되는데 하는 약간의 부담이 있어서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. 그런데 이런 걱정은 어느 촬영하기 전에나 저는 늘 똑같았어요. 늘 똑같은 걱정이 있었고, 늘 똑같은 부담이 있었어요. 그래서 항상 좀 걱정하면서 좀 소심하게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, 특히나 여기는 이제 다 영어로 해야 되잖아요. 제가 아, 그런 부분이 잘 될지 <laughs> 모르겠는데 해봐야죠. 해보고 뭐 안 되면 마는 거죠. 뭐 안 되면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는 거고, 안 되면 에이, 글쎄요. <laughs> 글쎄요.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니, 사람이 많이 오니까 이쪽을 비춰야지. 저번에 제가 길에서 어떤 분이랑 만나서 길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, 그때 제가 이제 얼굴이 너무 잘 찍혀서 모자이크를 하려고 그랬더니 이게 모자이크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지금 앵글을 잘 안 보이게 다른 데로 찍고 있습니다.
Are we walking towards the water right now, or what?
와, 열 시가 넘었는데 여기는 위험한 느낌이 전혀 없네. 아, 피곤하고 졸리고 배고프다. 하... 내일은 콜타임이 여덟 시예요. 일곱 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바로 가야 돼요. 아휴, 하루 종일 집중하려면 진짜 힘들겠는데. 근데 뭐 할 수 있죠 뭐. 못하게 뭐 있습니까? 저 이거 십오 년 했어요. 응? 저 이거 십오 년 한 사람입니다. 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한다. <laughs> 연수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지금 당장 오늘이 중요한 건데 그래도 자신감을 가지고 한다. 그러면 또 못할 것도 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지금 사실 졸려가지고 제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세상에 열 시 반에 졸리다니. 아우, 저거 장비 챙겨야 되지, 영어 해야 되지. 아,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장난 아니야. 아, 그러면은 아직 뭐 카메라 세팅에 해결이 안 된 부분도 있어가지고, 아, 정말 <laughs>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에헤이, 내일 아침에 가서 해결해야 되는데, 교수님한테 물어봐야 되는데, 근데 또, 아, 막상 또 그 뭐지, 저희 이제 장비 빌려주는 방이 있거든요.
Yo, yo, sorry, sorry, guys. You know?
장비 빌려준 방이 있는데 그 방이 이제 주말엔 닫아요. 그래서 장비가 없으면 뭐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있습니다. 장비가 있어야 되는데 정 없으면, <laughs> 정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사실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아, 그래도 뭐 어떻게 되겠죠. 네, 어떻게 될 겁니다. 그렇게 믿고 가야죠. <laughs> 아우, 예, 오늘은 캐나다 유학을 왔다기보다는 그냥 일하러 온 것 같네요. 어, 오랜만에, 오랜만에 일하러 온 것 같네요. 보통은 한국에서는 그래도 제가 이런 거 다 세팅하고 다 계획 잡고 이랬으니까 한국에서도 저는 이 역할을 했었네요. 그리고 거기서 이제 오퍼레이터로서 또 카메라도 잡고 그랬던 거 보니까 제가 나름 했었던 일이었네요. 허허. 그래서 어쩐지 오늘 갔는데 막 애들이 디오피야 너 막 이러면서 야, 너 보스야, 우리 보스, 얘만 따라다녀야겠어 막 이러는데, 음, 그게 왜 낯설지가 않았지? <laughs> 하는 거 보니까 제가 늘 하던 일이어서 그랬었네요.
The big one.
아, 재밌습니다. 아무튼 인생이란 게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는 일이에요. 에휴, 여기서 또 어디로 흘러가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. 그래서 또 가봅니다. 어디로 가게 될지. 흘러 흘러 캐나다 토론토까지 왔는데 또 어디로 가게 될까요? 한번 보시죠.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눈이 많이 온 토론토는 아직도 눈이 녹질 않았네요. 그래도 길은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 오늘 밤도 잘 자고 내일 잘 할 수 있게 힘을 주십시오. 응원해 주십시오. 화이팅입니다.